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가죽공예 작업하는 모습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만들 제품은 카드 지갑이고 얼마 전에 주문을 받은 건데 이걸 만들려니 이런저런 생각도 나고 방학 동안에 생활도 함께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는 간단한 일을 하면서 부업으로는 가죽 공예를 몇 년 동안 계속 해왔어요. 퇴근하고 나면 잠깐이라도 작업실에 앉아서 가죽을 만지고 무언가를 만들고 그게 일상이자 어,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었고 나름 재미있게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처음부터 이걸 팔아야겠다 생각하고 시작한 건 아니었고 제가 필요해서 하나 만들고 지인들이 예쁘다고 해줘서 선물도 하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주문을 받게 됐고 그러면서 부업처럼 이어졌던 것 같아요. 학교에 다니기 시작하면서도 처음 두 달은 어떻게든 해보려고 붙잡고 이어나갔었는데 수업이 끝나고 늦은 시간에 작업하고 주말도 거의 쉬지 않고 공부하고 일하고 이러다 보니 점점 체력도 바닥이 나고 시험 기간 들어가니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특히 기말고사 준비하면서는 정신도 없고 일정 맞추는 것도 힘들고 무엇보다 지금 이걸 내가 억지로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 작업 사이트는 잠깐 닫아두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넘게 손을 놓고 있다가 방학이 되자마자 다시 조심스럽게 사이트를 열어뒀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한 개, 두 개씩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오랜만에 다시 시작하려니까 솔직히 손도 느려진 것 같고 도구도 어색하고 아, 귀찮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가죽 자르고 바느질 하면서 조용히 집중하다 보면 괜히 마음도 차분해지고 이래서 예전에 매일 이걸 했구나 싶더라고요. 저는 원래 뭔가 손으로 만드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외출복도 직접 만들어 입혔고, 명절엔 한복도 만들어 줬었고, 작은 소품이나 생활용품 같은 것도 틈만 나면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게 꼭 거창한 창작이 아니더라도 어, 내가 만든 무언가가 생활 속에서 쓰이는 게 좋아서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게 점점 취미에서 일이 되니까 마음가짐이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처음엔 아무 계획 없이 그냥 만들고 올리면 됐었는데 주문이 들어오고 일정이 생기고 또 완성 기한이 생기니까 어느새 부담감이 생기더라고요. 예전에는 재미있어서 매일 작업실에 들어갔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오늘 꼭 이걸 만들어야 하는데 라는 생각에 마치 과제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완전히 손 놓고 그만두기엔 또 아쉬운 것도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 모든 제품을 주문받는 구조보다는 스트레스 안 받고 조금 가볍게 제작 가능한 작은 제품들만 열어두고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한테도 맞고 크게 스트레스 없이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방학 중에는 주 이 회 정도 병원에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있고, 그 외에는 이렇게 가죽 작업하고, 날씨 좋으면 밖에 나가서 친구들과 만나기도 하고, 아이들 방학 일정 챙기다 보면 생각보다 하루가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방학 초반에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나 싶었는데, 언제 이렇게 시간이 흘렀나 싶게 어느새 개강이 코앞이에요.
요즘은 하루하루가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좀 아쉽기도 하고 조금만 더 쉬고 싶은데 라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 그리고 공부는 때가 있다는 말, 어, 이 말이 요즘 왜 자꾸 생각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가끔은 제가 너무 늦게 시작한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이런저런 복잡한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어쨌든 시작했으니까 중간에 멈추진 말아야겠다. 어떻게든 끝까지 가보자. 그런 마음으로, 어, 마음을 계속 다잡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가죽 공예나 학교 생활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